소띠 오늘의운세 97년생. 오늘은요, 대인관계에 있어서 자신감을 좀 가지고 먼저 다가가도 상대가 거부하거나 싫어하진 않을 거라고 보여져요. 네, 자신감을 갖고 오늘은 먼저 다가가 보세요. 85년생 소띠분들, 오늘은요, 평소 연락이 뜸했던 친구분들이나요, 가족분들 연락하셔가지고 안부를 물어보시는 게 운기의 상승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73년생 소띠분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순간이 오늘이라면요, 직접적으로 판단을 하셔서 내리시길 바랍니다. 타인의 생각과 판단은요, 오히려 올바른 길로 가지 못할 수가 있어요. 61년생 소띠분들, 네. 오랜 인연들이요, 나에게 오늘만큼은요, 특별한 귀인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귀인들을 이용해 보세요. 소띠 오늘의 행운의 컬러는요, 보라색이에요. 행운의 로또번호 10, 16, 17, 26, 35, 41번입니다. 대박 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